자, 몇 가지 수정할 게 생겼는데 지금 돌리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씩 뭔가 부딪히기라도 하면서 조금씩 힘이 잘못 전달되는 부분이 좀 있어서 내가 주는 힘 외에 다른 힘도 다 생길 수가 있잖아. 그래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Z축으로 회전하는 거랑 Z축으로 이동하는 거는 막아버릴 거예요. 그쵸? 아예
Z축 이동만 막으셔야 될 거예요.
회전.
어, 어, 그치?
회전을 막으면은 안 돌아가더라고요.
잠깐만, Z축이 아니라
포지션,
X축으로 회전하는 걸 막아야지.
아, X축.
X축 회전은 막아야지. X축 회전하고 Z, Z축 이동하고.
Y
어, Y축인가? 잠깐만.
Y축 회전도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Y축 회전은
얘가 요렇게만 회전하지. 나머지는 회전할 필요가 요렇게. 그치? X, Y는 필요가 없지.
X, Y 필요가
X, Y축은 회전을 막아버리고 Z축은 회전하게 만들고 이동은 X, Y축으로만 이동하게.
음, 아, 네.
어. 그러면 좀 더, 어, 정확해지겠죠? 그리고 나는 봤을 때 내가 지금 아까 플레이 해봤을 때 느꼈던 건데 이거 회전하면 불꽃이 어디서 들어오는지가 손이 자꾸 꼬이지 않아?
네.
내가 봤을 때는 불꽃이 나오는 위치를 내가 버튼으로 잡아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그치?
아, 이게 돌아가도.
음, 네.
어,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도 내가 얘, 어, 모양 보고 일단 다리가 있으니까 다리가 있으니까 얘 왼쪽 오른쪽은 계속 구분할 수 있잖아. 난 그래서 거기서 불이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포지티브, 포지티브랑 여기, 여기서 포지티브랑 그 뭐냐 네거티브 위치만 바꾸면 되잖아. 그쵸?
네.
어. 나는 좀 쉽게 바꿔보겠어. 일일이 이거 붙여넣기 하기 너무 귀찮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싹 다 선택을 한 상태에서, 어, 컨트롤 H를 눌러서 그냥 바꾸면 애매해지니까 일단은 어떤 숫자로 바꿔버릴 거야. 일단은 네거티, 에, 포지티브를, 포지티브를 숫자 일로 바꿀 거고, 모두 바꾸기. 모두 바꾸기 어떤 거지? 네, 이거. 그 다음에 네거티브를 영으로 바꿔놓고 모두 바꾸기.
그러면 이제 영 번이 positive가 될 거고, 모드 바꾸기. 일 번이 negative가 되겠지. 모드 바꾸기. 왜 개수가 틀리지? 다섯 개, 다섯 개 똑같아야 되는데? 근데 뭐 일자 쓴 게 또 있어? 이거 말고 또 있나?
if문에서 바뀐 거 아니에요?
아, 여기 그거 주석, 주석.
아,
어, 아닌데? 아, 여기 input, 아, if문 안에 여기 바뀌었구나. 보시, 이거. 아, 요 정, 요 정도는 수정해 줄 수 있잖아. 자, 요렇게 바꾸면 아마 제대로 되겠지? 자, 아, 아래쪽. 난 요게 좀 덜 헷갈릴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불꽃 위치랑 내 버튼 위치랑 똑같아요. 아니야, 너무 셌어, 너무 세, 너무 세. 그리고 아까보다 좀 조작이, 그 회전 막으니까 조금 편해진 것 같은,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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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잠깐만. 아. 자. 자, 그러면 일단은 보상을 어떻게 줄까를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자, 에이전트 액션에서 보상을 줘야죠. 행동을 할 때마다 보상을 줘야 되니까 지금 여기 리셋 조건 할 때 여기 자, 달에 무사히 착륙하면 리셋, 리셋을 할 거야. 그러면 리, 그 add reward 얘는 무사히 달에 도착했으니까 일 점을 주고 끝내, 끝낼 거야. 플러스 일 점을 주고. 근데 이 번 밖으로 나갔으면 add reward에서 마이너스 일 점을 주고 끝낼 거야. 그 다음에 요것만 하면 돼.
뭐 되긴 될 거야. 되긴 되는데 얘가 좀 더 이제 학습을 할 때 좀 더 조금 더 얘가 좀 똑똑하게 이렇게 촥 각 완벽한 이 플레이로 이렇게 딱 붙게 하려면 요런 조건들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아. 이동 속도는 빠를수록 좋고, 이동 속도는 빠를수록 좋고, 회전 속도는 적을수록 좋고, 적게 회전하고 빨리 이동해서 도착을 하면 더 최적의 루트로 가겠지. 굳이 멀리 안 돌아가고.
음,
그러겠지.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줘보자. 빠를수록, 예, 예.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상점을 주고, 회전 속도가 빠를수록 벌점을 준다. 아니면 또는 반대로 회전 속도가 느릴수록 상점을 준다. 상점의 비교를 하기 위해서. 아닐까? 그렇게 하면은 조건을 좀 주기가 어렵나? 회전 속도가 느리다. 느리다라는 어떤 개념이 없잖아. 기준이 없잖아.
그럼.
아니야, 기준은 주면 돼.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요런 개념 있지. 어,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요즘, 여러분들은 지금 그 뭐냐, 핸드폰 개발을 안 해봐서 그러는데, 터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거 슬라이드 같은 거 있죠. 슬라이드. 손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 거. 근데 보면 슬라이드 할 때 보면 정말 그 뭐라 해야 되지? 이런 게 딱 맞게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떤 경우에는 굳이 딱 안 맞춰주고 내가 일정량 이상 움직여야 슬라이드가 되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민감하면 또 불편한 경우도 생기거든. 그래서 슬라이드가 페이지를 슬라이드 하는 경우하고 그냥 이렇게 필름처럼 이렇게 쭈루룩 늘어져 있는 거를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 거하고 조금 다르게 구현을 해. 필름처럼 이렇게 쭉 늘어져 있는 건 내가 세세하게 이렇게 계속 봐야 되니까 최대한 손하고 싱크가 맞아야지.
음.
맞게 구현을 하고. 근데 페이지 같은 거는 내가 읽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좀 확대하려고 뭐 하고 막 이렇게 건들 때도 얘가 슬라이드가 돼버리면 좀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밀어야 그때 슬라이드가 되게. 그럼 이건 어떻게 구현을 할까? 내가 어느 정도 밀었다는 거를 어떻게 알까? 내가 판단을 할 수 있을까?
터치가 또 뭐 어느 지름 밖으로 손이 벗어나면
음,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재냐는 거야. 맞아. 그렇게 접근하는 건 맞아. 내가 터치함, 지금 내가 터치를 한 게, 이동을 한 게 어느 정도 넘어갔어. 근데 그걸 어떻게 재냐는 거야. 내가 얼마만큼 움직였는지를 어떻게 재냐.
음,
어떻게 재면 될 것 같아?
처음 터치한 지점이랑 마지막 터치한 지점의
어, 그치.
크기 차이가
그러니까 그, 그 개념이 요렇게 보면 되지. 지금 내가 터치하고 있는 게 현재 매 프레임마다 내 손의 위치를 계속 저장을 한다면, 저장을 해서 갱신을 한다면, 방금 내가 지금 이 상태 프레임에서 방금 전 프레임까지의 또는 뭐, 뭐 한 삼 프레임 전까지 뭐 이렇게 내가 그거는 이제 시간대로 내가 저, 조절할 수 있을 거고, 몇 프레임 전에 내가 저장해 놓은 수치랑 현재 나의 위치랑 거리가 몇 이상 되면 그건 이제 재, 잴 수 있잖아.
음,
저장을 했다면 좌표를, 내 터치한 좌표를, 그 좌표가 몇 이상 벌어졌으면 슬라이드, 이렇게 하면 되지. 자, 요런 개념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항상 델타라고 표현을 했었어.
음, 변화 변
델타 타임이 뭐야? 전 프레임 때 몇 초였는지 재고 현재 프레임이 몇 초인지를 잰 다음에, 그러니까 플레이를 시작한 때로부터 계속 재고 있어. 그래서 플레이를, 플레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부터 몇 초가 지났는지를 계속 재고 있는 타임 변수도 있어요. 뭐 델타 타임이라는 건 뭐냐면 바로 전 프레임까지 처음부터 걸린 시간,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프레임까지 걸린 시간, 그럼 여기 시간에서 이 시간을 빼면 요 시간 사이 시간이 나오지. 그럼 방금 전에서 나 지금까지 걸린 시간, 이게 타임점 delta time이야. 그래서, 그래서 한 프레임에 걸린 시간이야. 델타 타임이. 그렇게 구하잖아. 그럼 나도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내가 회전 속도가 빠르다, 뭐 이동 속도가 빠르다 이런 거는 뭐냐면 바로 전 프레임에 나의 속도랑 현재 나의 속도랑 비교를 해보면 되잖아. 그래서 내 현재 속도가 더 빠르면 내가 지금 빨라졌다는 거지, 속도가. 그쵸? 그래서 속도가 빨라질수록 상점, 느-, 뭐 느려질수록 상점, 이건 둘 다 다 가능하겠네. 그런 식으로 구현을 하면. 그쵸? 그리고 나는 매 프레임마다 델타 타임을 잴 수 있게 올드 타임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놓고 매 프레임마다, 그 다음에 현재 프레임은 계속 지금 현재 내가 그 속도 값을 변수를 구하면 현재, 현재 속도잖아. 그쵸? 그럼 델타 속도가 구해지네. 그쵸? 델타 속도가 영보다 크면 증가한 거고 속도가 빨라진 거고, 영보다 작으면 속도가 느려진 거고, 영이면 아까랑 전 프레임이랑 지금이랑 속도가 동일한 거지. 그쵸?
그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뭐 느릴수록 벌점을 준다, 이것도 가능하죠. 근데 어떡할 하나 뭐 똑같아. 근데 빈, 이건 이제 그 내가 그때 감마 하이퍼 파라미터에서 감마 설명하면서 가까운 보상, 먼 보상 했을 때 요 지금 요 리셋에 대한 보상치 크지만 값은 크지만 먼 보상이죠. 되게 늦게 일어나지. 바로 시작하자마자 일어나, 계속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근데 요거는 좀 가까운 보상이지. 계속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이지. 뭐 요것들은 되게 자주 들어올 거야. 왜? 물론 사이즈 상점 벌점도 작게 주면 되겠지만 상점 상점 이렇게 주는 것보다 상점 벌점 이렇게 해서 서로 깎아먹기를 해야 점수가 너무 커지지 않고 적당한 값을 유지를 하려고 하겠지. 적당한 값이 나오겠지. 너무 커지지 않고. 어, 그래서 상점 벌점 이렇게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물론 상점 상점 준다고 해서 안 되진 않겠지만, 그럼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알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상점 벌점 이렇게 상반되는 거를 가벼운 것도 상반되는 거, 먼 보상도 상반되는 거 이렇게 놔줘야 값이 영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돼- 잡힐 것 같아. 그쵸? 기준점이. 그러면 현재 속도, 그 다음에 올드 속도, 요거들을 갖고 있어야 되겠지. 근데 올드 속도는 저장을 해야 되니까 전역 변수로 놔야겠죠. 그쵸? 현재 속도는 그때그때 뽑아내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변수를, 전역 변수를 하나 만듭시다. 하나가 아니고 두 개겠지. 회전하고 두 개니까. 자, 요거는 스크린 좌표, 아니, 스크린 좌표라기보다는 좌측 하단 좌표, 우측 상단 좌표 변수가 되겠고, 변수 엄청 많죠? 이래서 배열이 필요한 거야. 이렇게 많은데 배열 안 썼어 봐. 이거 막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썼어 봐. 여섯 개씩 여섯 개씩 열여덟 개네 벌써. 엄청나겠지, 변수가 다 쓰면. 그래, 그래서 근데 뭐, 아, 속도, 이동 속도, 회전 속도 둘 다 전 프레임에, 이전 프레임에 저장 변수.
이전 프레임은 뭐라고 할까? 어, 속도니까 벡터죠. 벡터 쓰리 올, 아, origin, 아니 또는 이전이니까 prev라고 할까? Preserve pre previous prev velocity. 그 다음에 어, prev angular velocity니까 angular 맞나 이게? Velocity. 좀 이름이 길긴 하지만, 자, 그러면 나는 계속 체크하고 저장하고 이러면 되겠지. 자, 이동 속도가 빠를수록 상점을 주고 회전 속도가 느릴수록 벌점을 주겠다라는 거는 음, old old가 아니고 prev였지. 자, 이동 속도는 변, 얼마가 변했냐라는 거는 델타 벡터 쓰리 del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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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locity는 현재 속도. 현재 속도는 rigid body에 정해 저장돼 있지. Velocity 현재 속도에서 아까 저장한 pre prev velocity 값을 뺀 값이 delta velocity가 될 거야. 근데 벡터 쓰리로 하지 말고 일단 값으로 바꿔야 되잖아. 크기는 몇이야? 크기는 뭘로 구하면 돼? 벡터의
magnitude.
Magnitude 그러면 양수, 음수를 잴 수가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X, X, Y, Z 따로따로 빼야 되나? 따로 빼서 더해야 되나? 얘는 X축하고 Y축으로만 움직이지.
네.
그쵸? 그럼 X하고 Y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하자. X축 델타 veloci X velocity라고 하고 델타 X velocity X velocity 아니다, 델타 X velocity X 이렇게 하자. 는 얘랑 Y, Y plot Y가 아니고 X. 그 다음에 똑같이 plot 델타 velocity Y는 velocity Y 그래서 prev velocity의 Y. 그 다음에 속도, 이 회전 속도도 구합시다. 델타 그냥 AN velocity라고 할게요. 너무 기니까. 티엑스랑 아니 Z만 구하면 되지. 얘는 Z 쪽으로만 회전하니까. 그러면 Z라고 하지 또 말고 그냥 N, AN velocity라고 합시다. 이거 회전 속도 이름이 너무 기니까 알비의 현재 angular velocity하고 엔지유, 지유였구나. 어쩐지 좀 이상했어. angular drag가 아니고 angular velocity. 그래서 prev angular 철자가 잘못됐죠? Angular 아, 저것도 틀렸네. 내가 이거 왜 고치는 줄 알아요? 이거 스펠링 틀리는 거 문제 될 수도 있다, 나중에. 실무에서는. 이것도 틀렸나? 글자가? 아, 이거 그거 Z. 나중에 막 그 이게 철자 틀리잖아. 막 이렇게 하다가 그, 그 철자가 없, 그러니까 그걸 그냥 보통 하다 보면 외워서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안 만들었네 하고 또 만드는 경우가 <laughs> 생겨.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철자는 안 틀리는 게 좋아. 그러니까 충, 늘 보는 이런 angular라든가 뭐 velocity라든가 이런 것들 있지. 그다음에 뭐 left right 막 이런 것들. 철자 틀리면은 잘못하면 사람들이 착각할 수도 있어. 없다고 생각하고 또 만들 수도 있어. 변수가 많이 늘어나잖아. 그럼 나중에는 관리가 안 돼. 지금은 이거 프로젝트가 작으니까 그렇지. 나중에 이제 실제 사- 실무에 쓸만한 그런 거 하면은 진짜 변수가 막 너무 많아. 근데 막 어떤 거 보면은 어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했는데 보면은 이름 철자 때문에 없는 줄 알고 막 또 만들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 차라리 줄이려면 확실히 줄이든가. 자, 그리고 비교만 하면 되겠지. 만일에 어 일단 위에 위에 거 delta velocity x 값이 영보다 이동속도가 빠르면 상점 주기로 했지. 영보다 크다면 뭐 철자 틀렸나? 아, 이거지. x가 영보다 크다면 크거나 또는 delta velocity y 값이 영보다 크다면 delta vel, 아, 잠깐, 저기 add reward에서 한 영 점 영일 점 정도를 추가로 더 줄 거야. 또 if delta angular velocity 얘를 얘가 영보다 작아지면 add reward 벌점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을 주겠어요.
좀 속도가 느릴수록 상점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삼점이지. 이게 빠를수록이지. 속도 빠를수록. 영보다 클수록. 자, 요걸 했으면 또 저장도 해줘야죠. 무슨 얘기인지 알죠? Prev velocity에다가 델타, 아니, 현재, 현재 velocity 값을 저장을 해주고 prev angular velocity에다가는 rigid body의 angular angular body velocity를 저장을 해주고, 그래야 또 다음번에 또 비교가 되겠지. 자, 이, 여기가 너무 기니까 얘도 함수로 빼버리십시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리셋 조건 설정 여기 시작부터 여기 끝에까지를 잘라서 void 어, reward cal 이 안에 넣어주십시오. 여기는 현재 현재의 이동 속도와 회전 속도를 저장하기.
그래서 엔진 점화하기 하고 reward calc하고 이건 점수 계산, 리셋. 판단. 됐나요? 음. 그러면 이제 요거 관찰하기, 관찰수 요소 수집하기, 요것만 하면 사실 끝이죠. 거의. 요거는 다음에 합시다. 다음에 하고.